안녕하세요. 저희는 아트포 마을학교 두루아트 앙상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2021년 자몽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피아노를 맡은 유서진,
키보드를 맡은 이경현,
기타를 맡은 신윤주,
베이스를 맡은 임재원,
드럼을 맡은 한승유,
보컬을 맡은 윤채린입니다.
박수!
저희가 참가하게 된 계기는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공연과 콩쿨 등이 취소가 되어 아쉬워했습니다. 근데 페이스북에서 자몽 페스티벌을 한다는 것을 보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함께 만나지 못하였지만 같이 연락을 하고 연습을 하며 편곡을 하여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두루아트가 주로 연주하는 장르는 재즈, 블루스, 케이팝, 발라드, 팝송이 있습니다.
저희가 연주하는 곡은 디지 길레스피의 A Night in Tunisia라는 곡인데요. 라틴 리듬과 스윙 리듬이 함께 어우러진 곡입니다. 이 곡을 잘 표현하기 위해 각자 멤버들의 즉흥 연주도 넣고 트레이드 솔로로 함께 합을 맞추며 다이나믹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한 곡입니다.
앞으로 저희는 여러 장르를 통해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감동을 주는 밴드가 되고자 합니다.
이상 두루아트 앙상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